드디어 마지막 모임. <laughs> 근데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마지막 모임 진짜 아닐걸? 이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고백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 봐요. 하나씩 눈에 딱 들어오는 거 읽어보실까요?
기꺼이 불편해지리.
오늘 예배 안에서 자원과 자유.
서툴러도 괜찮아, 조금 불편해도 괜찮아 예수안에 하나된 서롤 통해 함께 배우고 자라갈 테니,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테니.
연약함, 불편함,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나 기꺼이 주님 앞에 나의 사랑 드리네. 주님, 나를 받아주소서.
예배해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사랑의 고백을 드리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의 서툰 고백을 더 귀하다 하시는 하나님을 느꼈습니다. 네.
불편함 가운데 주의 영광 보네 우리를 더욱 예배케 하네. 나를 나보다 더욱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렇기에 나는 보잘것없는 내 삶이 참으로 소중합니다. 이 내용들을 가지고 가사를 좀 하나로 추려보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그 전에 우리 함요한 목사님이 아예 노래 하나를 만들어서 보내주셨어요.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을 때 여기가 이제 함요한 목사님이 직접 써주시고 만든 노래인데 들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나 기꺼이 주님 앞에 참된 예배 드리네. 연약함 불편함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나 기꺼이 주님 앞에 나의 사랑 드리네. 주님여 나를 받아주소서.
어떨까? 아, 환영받지 못해도.
그거 좋다.
어, 좋다.
저기 모일 수 없을 때, 소리 낼 수 없을 때의 이야기를 받아서 환영받지 못하고 서툰 모습이라도 예배한다.
좋아요.
네, 모일 수 없을 때, 소리 낼 수 없을 때 나 여전히 예배합니다 하고.
사랑받지 못해도 환영받지 못해도 감사하며 예배합니다.
오.
음.
어, 혜원이가 지금 마지막에 쓴 게 낫지 않아요?
기꺼이 나의
우리가 제목을 기꺼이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은 것 같아요.
여,
환영받지 못한
좋아.
여전히 나 예배합니다. 기꺼이 나 예배합니다. 어, 뭔가 만들어지고 있어.
자, 이 세상에 기꺼이 찾아오신 예수님처럼 여기가 굉장히 키 같거든요, 저는.
소망 없는 세상에
더 영원까지 앞이나 뒤로 한 문장 정도가 더 필요한 것 같거든요, 저는.
그렇죠.
한요한 목사님이 만든 게 뭐였죠? 느, 느낌이?
불러드릴게요. 네.
나 기꺼이 주님 앞에
참된 예배 드리네. 연약한 불편함 있는 모습 그대로 나 기꺼이 주님 앞에 사랑 노래 드리네.
여기까지 됐어요.
대충 느낌만 어떤 그냥 보일 수 없을 때 소리 낼 수 없을 때 여전히 나 예배합니다. 사랑받지 못하고 환영받지 못해도 기꺼이 나 예배합니다.
음.
이렇게.
오, 살려.
기꺼이 예배합니다.
좋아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코러스랑.
아, 너무 좋은데?
우리 은지간사.
아, 아까 전에 그 나온 거, 소망 없는 세상에 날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 따라 라고 효주 간사님이 <laughs> 추천해 주셨어요. <laughs>
놓여진 상황을 넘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나 예배합니다. 소망 없는 세상에 날 위해 찾아오신 예수님 따라 나 기꺼이.
아, 뭐라고요?
완성, <laughs> 완성됐습니다.
<laughs> 따라 완전히 붙는데요. 따라. 이거. <laughs> 아, 갑자기 아재 개그가 생각났는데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laughs>
해보세요. 목사님 궁금해요.
그 뭐야, 뭐 예수님 따라, 예수 나, 아, 따라 아니라 아들아.
아,
<laughs>
궁금할게요, 목사님.
아, 아, 재밌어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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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따라 따라 님 따라 아들아 아들아 예수님 아들아.
<laughs>
<laughs> 아, 정말.
놓여진 상황 넘어 부르신 삶의 자리에 이런 이렇게?
놓여진 상황을 넘어 부르신 자리에서 나 예배합니다.
수
소망 없는 세상에서 나나나나나나 예.
<laughs>
이상한 소리가 나.
아까 예수님 따라는 어디 갔어요?
예수님 따라 뒤에 있습니다.
지금 하려다 너무 민망해서 멈췄어요. 지금 pre-chorus 가사 지금 괜찮지 않아요?
예수님 따라.
은지가 지금 막 남겨준 거?
네. 부르신 상황을 넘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나 예배합니다. 이, 이렇게 보는 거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소망 없는
세상에서 날 위해 찾아오지.
우리 민영 자매님이 뭔가 얘기를 하시고 싶은 것 같은데.
예배합니다.
코드가, 코드를 그냥.
뭐, 뭐 이렇게?
민영아, 지금 코드 한 번만 적어서 올려줘 봐봐.
음,
어, 나 내가 눈물 날 것 같아.
예수님 따라. <laughs>
아, <laughs> 귀여워.
어.
따라 따라 이렇게 하시네.
그 다음에 부를, 부를 수 없어 키업하면 이제 다 우는 거야.
상상이 되는데.
<laughs> 너무 높아서.
<laughs>
아니면 벌스의 예배합니다를 다운으로 멜로디를 만드는 게 어떨까요? 다 올리니까 똑같이, 똑같은 느낌이어서.
예배합니다.
아, 그럼 <laughs> 끝나.
좋아요, 좋아요.
<laughs>
우리 기꺼이 주님 앞에 참된 예배드리네. 연약한 불편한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기꺼이 주님 앞에 사랑 노래 드리네. 네.
어제도 오늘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혹은 오늘도 내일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네.
아, 오늘도 내일도가 낫다.
네.
오케이.
미래지향적으로.
오케이.